또이를 찾아라 13회차 라이브 편. 오늘은 특별히 꼭대기가 아니라 또이가 오랜만에 숨을 겁니다. 과연 어디에 숨을 것인지 아깅이들이랑 실시간으로 같이 숨어볼게요. 셋, 둘, 하나, 출발! 예! <laughs> 두근두근. 예! 아깅이들!
안으로 들어가요.
<laughs> 아깅아 안녕.
사랑해요.
귀여워.
저 눈물 날 것 같아요.
자, 또이를 찾아라 13회차 라이브 편 한번 진행해보도록 할 건데요. 여기 있는 아깅이들이랑 먼저 친구 추가부터 몽땅 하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에 있는 모두와 친구 추가가 완료됐고요. 또이 한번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디 갈까 얘들아? 어디 가서 숨을까? 어디에 숨으면은 감쪽같이 아무도 못 찾을 수 있을까? 지름길 갈까? 회오리 위에? 거기도 괜찮겠다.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 지금 참가하고 있는 아깅이들도 이 방송을 보고 있다면 또이가 어디 숨는지 보고 듣고 있을 테니까 알더라도 쉽게 오지는 못할 곳으로 숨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어떻게 생각해? 소파 뒤? 그러면은 소파로 도착감을 하지 않은 게 아무 의미도 없는 거 아니야? <laughs> 와! 떨어졌다. <laughs> 포토지점 또이 뒤에 숨는 거? 헉, 천재야? 나 좋은 생각이 났어. 미로에 숨는 거야. 어때? 미로에 숨으면은 금방 못 찾지 않을까? 여기 미로를 보다 보면 또이 길 치여가지고 여기 있다! <laughs> 아니야, 지름길도 좀 아닌 것 같아. 여기 가서 <laughs> 여기도 괜찮겠다. 여기 이렇게 숨어있으면 안에서도 잘 안 보이고 특별하고. 어때? <laughs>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에서 한번 아깅이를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셋, 둘, 하나, 출발! 빠방! 자, 지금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아깅이들이 달려가고 있습니다. 벌써 지름길 타고 가는 아깅이들도 있는데 떨어졌네요. 지금 흑백 아깅이가 1등으로 달리고 있고요. 아까 1등하고 있던 베이컨 친구가 이어서 2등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인데요. 그 이어서 단무지 아깅이가 3등으로 열심히 올라가고 있어요. 자, 현재 베이컨 아깅이가 떨어졌습니다. 안 돼! <laughs> 흑백 아깅이도 떨어지고 단무지 아깅이만이 살아남아서 올라오고 있네요. 자, 현재 단무지 아깅이가 무난하게 굉장한 속도로 올라가고 있고요. 엄청 빨라. <gasps> 와, 타워 고수인데? 오, 저기 보인다! <laughs> 와, 벌써 도착했어! 과연 또이까꿍을 멋지게 외칠 수 있을 것인지? 또이까? <laughs> 또이까 아닌데? 또이까가 뭔데? <laughs> 또이까꿍! 그렇지! <laughs> 아슬아슬하게 두 번째 아깅이가 도착하기 직전에 우승했습니다. 축하합니다. 자, 왜 또이까가 나온 거죠? 아, 또이까꿍이라고 말했는데 또이까만 나와줬어. <laughs> 또이를 찾아라 13회차. 다음 회차가 보고 싶은 아깅이들은 좋아요를 마구마구 눌러줘. 그러면 다음 미션이 찾아올지도 모른다고. 그럼 바이바이 뿅.